나라 곳곳에 자치단체마다 명소와 역사 유적들을 알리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. 명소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고 있는데 그중 소홀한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져 온 지역의 팔경 혹은 십경입니다. 나라 안에 대표적인 곳이 관동 지역의 가장 빼어난 8곳을 망라한 관동 팔경을 비롯 단양 팔경, 부여 팔경 등이 있습니다. 전주에도 역시 전주 팔경이 있는데 그중 몇 개가 기린 토월과 한벽청연, 남고모종, 비비나간 등 8곳이 있고 전북의 각 자치단체마다 8곳 내지 10곳의 명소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명소들은 만들어진 지가 이미 오래되어 현재의 시점에서 볼 때 새롭게 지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미 있어온 팔경 위에 새롭게 조성되었거나 사람들의 입에서 회자되는 명소를 발굴하여 새로운 팔경으로 지정한다면 그 지역을 찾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지역 발견의 초석이 되지 않을까요?